네, 긴급 편성으로 어, 좀 추울 때 차박하는 뭐 방법이라기는 그렇고, 추울 때는 어떻게 난방을 하는지 그 물어보신 분이 계셨어요. 어, 그 다음에 플래닛 피트니스 이용하는 방법, 어, 그걸 문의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긴급 편성으로 잠시 좀 알려드릴게요. 자, 밖을 보시면서 가는 풍경 보시면서, 자, 월마트 등에서 차박할 때 추울 때 어떻게 보내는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뭐 따로 난방하지 않습니다. 전기가 들어오지 않으면은 뭐 난방할 수 없어요. 그러면 이제 난방하는 방법이 그냥 자는 방법, 그 다음에 가지고 다니는 파워 뱅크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을 건데, 에, 저희들이 이불 한 옛날 그 밍크 담요라고 그러죠. 그런 거 하나 하고 솜이불 한 개, 그 두 개 가지고 다녀요. 그거 두 개 가지고 다니면은 어, 안 추워요. 영 도 이상에서는 충분히 추위 안 느끼면서 잘 수 있어요. 음, 오리털 이불을 해요. 저희 아주머니께서. 그래서 이불 한 두 개 덮으면 되고, 그래도 좀 춥다, 겉옷 하나 더 입으세요. 어, 그러면 뭐 영 도 이상에서는 어, 뭐 영하에서 자도 사실 이상 없어요. 자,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차 단열이에요. 어, 단열재로 그 은박지 그 두꺼운 거 있잖아요. 그 스펀지식으로 이렇게 차 앞에 차광막 하는 거. 그거 아마 아마존이나 이런데 뭐 홈디포 같은 데 살려면 상당히 비싸요. 어, 그게 이제 달러 스토어, 뭐 여기 달러 트리, 뭐 캐나다 같으면 달러라마 그렇습니다. 어, 그런 게 한 사, 오 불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앞유리에 붙일 수 있는 거. 그거 한 세 개 사면은 한 십몇 불 되겠죠. 한 십오 불 이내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뭐 충분히 이게 전면 유리는 커버가 안 되더라도 양 옆에 하고 뒤에 후면은 그게 다 칠 수 있어요. 그걸 잘 잘라서 맞춰서, 맞춰서 치고 그러면은, 어, 단열이 충분히 돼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앞유리도 사실 하면 좋은데, 예, 앞유리를 그걸 이제 하면은 뭐가 문제냐면은, 아, 나는 여기 차 안에서 자고 있다. 차 안에 사람이 있다. 어, 그걸 표시하는 게 되기 때문에 조금 저희들은 그거 안 하고 잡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 차 안하고 밖에 온도차가 있다 보니까 아침에 그 결로라고 그러나요? 그게 맺힙니다. 상당히 많이 맺혀요. 차 안에 있는 수분이 전부 다 이 앞유리 쪽으로 달라붙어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중간에 운전석 바로 뒤에 이제 제가 방송할 때 제 얼굴 나오는 방송할 때 보면 뒤에 이제 커튼 있잖아요. 다 커튼 치시고 그 안쪽에다가 그 은박지 차광막 그걸 치시면은 효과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좀 귀찮더라고요. 그것까지 칠라 매번 칠라면은. 어, 그렇게 하시면 뭐 충분히, 예, 뭐 영하에서도 잘 수 있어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파워 뱅크가 좀 성능 좋은 게 있다.
어, 그럼 한 전기 장판 쓰시면 돼요. 전기 장판이든 전기 담요든 한 백 와트 이상, 백 와트, 어, 어, 와트 아워, 어, 아, 이상이 아니라 이하. 이, 예를 들어서 백 와트 먹는다고 가정을 하면 그게 계속 한 시간 내에 계속 돌아가는 거 아니거든요. 제 생각에 한 오십 퍼센트 내지 육십 퍼센트 정도만 가동이 되고 나중에 또 꺼졌다 다시 가동이 되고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러면 그걸 열 시간을 쓴다고 가정을 하면은, 자, 예를 들어서 백 와트짜리면은 육십 퍼센트만 가동된다고 가정하면 육십 와트죠. 육십 와트 열 시간, 아홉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열 시간이면 육백 와트밖에 안 먹어요. 육백 와트면은 저, 저희 같은 거 파워 뱅크 이 킬로그램짜리가 이 킬로그램가 좀 넘거든요. 그러면 전기 한 파워 뱅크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먹어요. 그러면 제 생각에 전기장판 가지고 다니는 게, 에, 가장 좀 효율적일 것 같아요. 어, 저희들도 이제 그 어깨만 되는 거 누가 줘가지고 그 어깨만 되는 거 있는데 하나는 엄청 두껍고 하나는 미지근하고 그래요. 저희 아줌마에서 고양이들 거기 그, 그 케어하는 거래요. 고양이들 따뜻하게 자라고. 어, 그거 가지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파워 뱅크가 저희 같은 경우는 충전하는 방식이 이 캐나다나 미국은 주행 충전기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있긴 있는데 어디 피, 뭐 펠콘가? 어디 하나 있는데 무지하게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 인버터를 샀어요. 인버터 한 천사백 와트짜리. 그러면 저희 이제 인버터로 이게 충전하는 게 한 사백오십에서 오백 정도 먹어요. 충전하면은. 그, 저, 그 파워 뱅크가 한 사백오십에서 한 오백 정도 이렇게 당겨서 충전해요. 시간당. 그럼 한 네 시간 정도 충전을 하게 되는데, 그러려면 일단 차 generator, 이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시에나인데, 시에나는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아니면은 뭐 이제 주로 좀 고용량으로 쓰려면 아마 generator를 바꾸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좀 고용량으로 한 이삼백 암페어짜리로. 그건 내 전기는 잘 모릅니다. 어, 그렇고 좌우지간, 어, 저희는 요새 한, 어, 한두 시간 충전하면 그날 거는 충분히 있어요. 뭐 밥하고 이렇게 뭐 좀 뭐 국도 끓이고 그 다음에 뭐 커피도 끓여 먹고, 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난방을 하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좀 이따 그 플래닛 피트니스, 어, 사용하는 방법은, 어, 제가, 어, 실제 이용하면서, 어, 말씀드릴게요. 일단 그 플래닛 피트니스는 그 이제 멤버십을 구입을 해야 되는데 미국은 한 이십오 불을 하는, 이십오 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저 캐나다는 한 삼십 불. 자, 한 요새 빠져나가는 거 보니까 캐나다 달러로 한 삼십일 불 tax까지 빠져나간 것 같아요. 그러면 삼십칠에 이십일, 한 이십오 불 되나 보네요, 캐나다 달러로. 그때 이제 또 세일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가격이 예, 좀 오 불 정도는 왔다리 갔다리 해요. 아, 미국도 한 이십에서 한 이십오 불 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게 멤버십이 크게 두 가지예요. 클래식, 클래식은 자기 홈 짐, 그러니까 멤버십 만든 데에서만 사용 가능하고, 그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윗단계, 뭐 블랙 뭐라고 써 있더라고요. 어, 그 이제 그거는 이제 세계 어느 곳에서나 쓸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저희도 이제 블랙 끊어, 끊어갖고 다닙니다. 그걸 이제 하나 멤버십 끊으면은 두 사람이 이용할 수 있어요. 혹시 거기 이제 그 카드를 주는데 혹시 그 메인, 그러니까 음, 주 메인만 주면 하나 더 달라고 그러면 돼요, 같이. 그러면 그걸 이제 다른 데 가서 쓸 때는 어, 어떤 뭐 천차만별이에요. 그 메인 그것만 보여주면 들어가는 데도 있고, 아니면은 보조로 하나 더 받은 거 그것만 보여줘도 들어가는 데도 있고, 어떤 데는 메인 보여주면은 어, 보조는 어, 어, 보조도 보여달라 그러고, 아니면은 안 보여주려면 뭐 사인 하러 가는 경우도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둘 다 가지고 다니면 돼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유튜브를 보면은 어, 그게 외부에서 십 일만 사용이, 그러니까 홈 짐 말고 다른 짐에서 십 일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샤워를 자기들은 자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 와이프도 같이 끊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 그러는데 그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제가 하도 그래서 궁금해서 저 폴리시를 한번 봤는데 그, 어, 다른 지역, 어, 다른 지역에서 한 군데서만 십 일 이상 사용하면은 추가 차지 될 수 있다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한번 그 폴리시 한번 찾아보세요. 어, 그러면 이렇게 저희 같이 뭐 하루나 이틀 있다 계속 이동하는 사람들은 그냥 무제한으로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다른 그 짐에서 한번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야, 이거 다른 그 홈 짐 말고 다른 데서 음, 얼마나 사용 가느냐 그랬더니 unlimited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물어봐서도 그렇고 unlimited고, 어, 실제 그 폴리시 봐도 어, unlimited가 맞아요. 그 한 군데서만 열흘 이상 안 쓰면 돼요. 그 한 달에. 예, 그렇게 되고 사용법은 좀 이따 제가 어, 오늘 그 피트니스 들어가는 날이니까 아, 들어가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저희는 지금 플래닛 피트니스에 도착했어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플래닛 피트니스에 도착했고요. 자, 에, 준비물은 어, 배낭이나 뭐 비닐백이든 거기다 갈아입으려면은 갈아입을 옷하고, 그 다음에 샴푸, 비누 필요한 거 가져가시면 되고요. 안에 없어요. 어, 그 다음에 타월 가져가세요. 타월, 타월 제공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안에서, 어, 혹시 음료, 물, 식수 받아오실 분들은 대충 뭐 한 눈치 좀 덜 보이게 한 이 리터짜리 통 있으면 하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지금 저 우리 아줌마 보여주는 거요. 그 다음에 카드는 각자 이렇게, 카드는 이렇게 각자 소지하고 가야 돼요. 뒤에 바코드 있어요. 가면서 찍고 들어갑니다. 아, 아주머니 제가 앞장 세워서 아주머니 하는 거 보여드리고 제가 뒤따라가면서 찍을게요. 네, 그리고 한 가지 안에 라카룸 있어요. 필요하신 분들은 자물통 하나 가져가시면 좋아요. 아, 저는 뭐 중요한 게 없기 때문에 자물통 안 가져갑니다. 그냥 옷 벗어서 그냥 밖에 놔둬야 돼요. Closing seven 피엠 찍어 그냥. 자, 방금 찍는 거 보셨죠? 네, 저도 찍었어요. 들어가면 운동하실 분들은 이렇게 운동하시면 돼요. 네, 자기 마음대로 편할 대로 편할 대로 운동을 하시면 되고. 자, 자, 이제 차에 들어가. 자, 이건 여성용이에요. 여자, 여기 물통 있고, 자, 여기 남자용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들어가면 라카룸 있고 화장실 있고 샤워룸 있어요. 자, 여기 라카룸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아무 데나 쓰면 돼요. 자기 자물통 잠궈 놓고. 자, 여기 지금 샤워장 있고, 자, 샤워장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옷장이 없는데 이럴 땐 조금 난감해요. 어, 여기 드레싱룸, 어, 사람 들어가 있어요. 원래 이게 옷 갈아입는 게 두세 개가 있는데, 어, 구조는 다 틀려요. 그 다음에 이게 화장실 있고. 자, 자, 여기 드레싱룸 좀 특이한데 다른 데는 어, 지금 여기 한 사람밖에 못 쓰게 돼 있어요. 다른 데는 이게 두세 칸 있거든요. 참 난감하게 돼 있어요. 저도 이거 처음 봐요, 지금. 옷 갈아입을 데가 없어요. 예, 저는 지금 옷 갈아입을 데가 없어서 이렇게 지금 장애인 샤워룸에도 옷을 벗어놨어요. 그 다음에 수건을 이렇게 밖에다 걸어놓고 들어가면 됩니다. 자, 샤워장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샤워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수도꼭지 있고요. 원래 옷장이, 어, 옷 갈아입는 데가 맞은편에 한 두세 개가 더 있고, 아니면은 다른 데는 이제 샤워하는 칸 그 안쪽에가 따로 공간이 대부분 돼 있어요. 근데 여기만 지금 특이해요. 자, 이럴 경우 대비해서 자물통 하나 가지고 다니면 좋아요. 여기서 옷 갈아입고, 어, 문 잠가 놓고 그 샤워하고 나오면 됩니다. 사실 저도 좀, 어, 조금 불안한 부분은 있어요. 이렇게 옷을 안에다 넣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샤워 부스 안에다가 어, 샤워부스 <laughs> 바깥쪽 맞은편에 대부분 있거든요. 거기다 놓으면 조금 불안하긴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나가고, 자, 그 다음에 그 대부분 남자하고 여자 그 탈의실, 그 라커룸 사이에 이게 음수대가 있어요. 근데 이건 지금 다른 데는 다 병에다 물을 받을 수 있게 돼 있는데 여기는 지금 없어요. 여기만 좀 특이해요. 오늘 여기 처음에 이거 지금 한 네 달 반 만에 물 받을 데 없는 데는 처음이에요. 자, 그래도 가져왔으니까 자, 어, 물은 나와요. 여기서 그냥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고 나가면 됩니다. 그러고 나가면 됩니다. 아, 지금 내가 나오다 보니까 지금 카메라가 안 켜졌던 것 같아요. 어디까지 찍혔나 모르겠네요. 지금 여기는 상당히 특수한 경우예요. 여기만 지금 내가 사 개월 반 동안 돌아다녔는데 여기가 특이한 게 두 가지 있어요. 어, 첫 번째는 옷 갈아입는 것이 굉장히 불편해요. 다른 데는 그 샤워부스 한 세 개 내지 네 개 있거든요. 장애인 포함해서. 그러면 그 맞은편에 한 세 개 정도 옷 탈의 옷 갈아입는 곳이 있어요. 그럼 거기서 옷 갈아입고 거기다 놔두고 맞은편에 있는 샤워장을 이용하면 됩니다. 또 아니면은 다른 또, 어, 다른 곳은, 어, 샤워 부스 안쪽에 앞쪽에 좀 공간이 넓어요. 그리고 이제 옷 갈아입는데 커튼 치고, 어, 커튼으로 안으로 커튼 열고 들어가서 옷 갈아입고 다시 커튼이 하나 더 있어요. 그 안에가 이제 샤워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들어가서 바로 옷 갈아입고, 어, 샤워를 하면 되는데, 아, 여기만 지금 특이해요. 어, 이제 이런 경우 대비해서 자물쇠 하나 가지고 다니면은 라카룸에서 갈아입고 옷은 그 라카룸에 넣어놓고 샤워하고 나와서 갈아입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음수대가, 아, 음수대 물받 다 여태까지 다 있었어요. 어, 보틀에 물 받을 수 있게. 어, 그런데 여기는 지금 그게 안 돼 있어요. 그래서 물 꼭 누르고 계속 그 물 마시는 데다가 병을 대 가지고 지금 제가 물을 받았어요. 좀 여기만 좀 상당히 특이한 데네요.